아니 이거 <laughs> 씨지로 넣는 거 아니야? Dr. 스트레인지는? 네.
이란.
어.
그래도 일본이죠.
그래도 한국이
솔직하게 호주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축구 예측 어.
중국은 꼴보기 싫어서 안...
호호. 와, 잘 만들었네. 결과가 다 나와 있네요. 결승에 일본이랑 이게 카타르인가요? 카타르가 우승을 한다고? 어떤 셀럽이 했다고? 이게 축알못이네. 심지어 베트남도 없네. 아, 맨 처음에 일단 왜 이게 여기 있냐고. 거의 뭐 방구석 여포가 그냥 축구 하나도 모르고 와가지고 이 정도면 그냥 플랩풋볼 혼자 와가지고 축구 좀 하다가 좀 다시 짜야 될 것 같은데? 싸비? 죄송합니다. 사비님이 또 하시는지 제가 모르고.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예, 죄송합니다. 카타르가 한국을 이겨서 사비 예측이 맞았다. 제 사비로 사비의 유니폼 알사드.
구할 수 있겠어?
네, 뭐
어, 말이 <laughs> 안 되죠. 그래도 한국이 우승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 일본이 우승한 거예요?
아니 이게 지금 카타르가 우승을 한 거예요.
아,
우리 털렸네.
카타르는 이기지 않을까.
아.
스카이캐슬 결방돼갖고 무조건 이겨.
저는 이번 아시안컵은 오십구 년 만에 우승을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아, 그분 이거 만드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친일파예요.
네, 이게 어떤 셀럽이 이렇게 예측을 해준 거예요.
무슨 일? 아, 싸비!
어! 셀럽께서는 한국이 탈락한다고 예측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일단 친일파고요.
네.
<laughs> 이게 우승팀이죠.
네, 맞아요.
카타르 사람이 한 건가 보네요. <laughs>
베트남.
일본은 무조건 이겨야죠. <laughs> 베트남.
그래도 일본이죠. 그래도.
그래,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제.
일본이 당연히 가볍게 이길 것 같고요.
어.
베트남이 올라와서.
베트남의 승리.
베트남이 올라와서. 베트남.
이번에 대역변의 주인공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역변의 주인공.
아, 역변 <laughs> 이변, 이변이요.
<laughs>
이란이 중국은 못하게.
아.
중국이랑 우리나라 하는 거 보니까 음. 우리 약간 마탱이가 같더라고요.
아, 근데 우레이 안 나왔는데.
결장했잖아요.
그냥 싫은 거 아니에요, 우레이가?
맞아요.
<laughs>
중국이 이길 것 같고요.
여기 어딘지 아세요, 나라?
힌트.
두 글자입니다.
이란.
어.
이란하고 <laughs> 중국 같은 경우는 아니 중국이 그래도 뚝심 있게.
<laughs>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중국은 꼴보기 싫어서 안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강팀이니까. 네, 명불허전 강팀이고요.
그리고 한국이 당연히
한국의 승리. 이거는 뭐 얘기할 필요가 없다.
네.
당연히 한국이 카타르를 이기고
네. 아, 좋아.
당연히 이거는 올라가야 합니다. 애국심, 애국.
고 당연히 대한민국.
어, 호주와
그냥 국기가 더 예뻐요.
아, 호주 국기가 이뻐서. <laughs>
그럼 이제 그만하고 이제 호주 올라오고.
아.
이제 호주는 당연히 호주랑
네. 호주랑
호주가 요즘 텐션이 안 좋으니까 올라와야 돼.
호주가 갈 것 같습니다.
아, 베트남, 한국입니다.
베트남.
좀 힘들게 우승할 것 같아요.
이제 막강한 네 팀이 남았는데 한국이 우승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우리 오케이.
아, 침대 축구인데 이러면? 당연히 한국이죠. 일어나면 매국노?
<laughs>
아쉽게 여기서 베트남이 지고 솔직하게 호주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축구 예측가로. 어. 어.
<laughs> 저희 부상도 좀 있고 경기력이 그렇게.
한국은 탈락을 한다라고 이분이 <laughs> 직접 예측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네, 지금부터 모자이크. 사실 두 팀 다 제가 경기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우리 팀을 이긴 호주.
호주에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아, 네, 가봤어요.
아, 가보셨어요?
호주는 아주 대자연이 풍부한 <laughs> 그런 나라이고 <laughs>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는지.
<laughs> 그쵸. 사실 아까 만들었던 그 대진표 있잖아요.
네.
그 싸비라고.
아, 진짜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싫으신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예. 저한테 욕 좀 해주실래요? <laughs> 차라리 그게 편할 것 같은데.
너무 돈을 거기서 많이 받지 않았나.
아.
그래서 일본에서
어, 아세요? 사비는 카타르에 뛰고 있고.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아는 척 하는 거야 도대체?
사비요?
네.
바르셀로나요?
네, 알고 계세요?
아, 진짜요?
네.
사비 알죠, 사비 선수.
어, 어디 나라 사람인지 아세요?
사비가 어디 나라 사람일까요? 스위스.
사비가
사비가 누구예요? 전 축알못이라서.
한국은 팔 강에서 탈락할 거다 이렇게 예측해놓는데, 네, 카타르 리그에서 뛰고 있어요, 사비가.
축알못이네. <laughs> 아, 아, 그래서 네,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라 감성적이다.
아, 아, 그쵸.
너무 그렇죠.
편파적이다. 이성적인 판단.
<laughs> 이성적으로.
사 강 탈락.
대한민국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대표팀 파이팅!
대한민국 대표팀 화이팅!
우승은 호주가. <laughs>
양스타와 모두의 축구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진짜 감사해요. 아.